이번에는 내신 공부법 시리즈 그 두 번째로 수학 내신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강조를 하고 싶은 건 학교 교재가 일 순위라는 거예요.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쓰고 라면을 먹을 때 젓가락을 쓰듯이 내신 공부할 때는 그에 걸맞은 도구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학교 교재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학생들이 일반 문제집을 풀거나 심화 문제집을 푸는데 훨씬 주력을 해요. 근데 그건 정말 순서가 뒤바뀐 거고요. 학교 교재가 제일 중요합니다. 적어도 세 번 이상은 학교 교재를 풀어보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저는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항상 교재를 싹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었어요. 그리고 교재를 풀면서 한 번이라도 틀린 적이 있는 문제들은 따로 표시를 해놓으셔서 여러 번 다시 풀어보세요. 그렇게 해서 완벽히 본인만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암기할 건 암기하자입니다. 수학 시험인데 웬 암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그 학교 선생님들이 마음먹고 출제를 하시는 고난이도 문제 몇몇 문제 빼고는 보통 학교 교재 변형 내지는 응용이 많아요, 내신에서. 그래서 암기만 제대로 해놔도 시험에서 딱 아는 문제들이 나왔을 때 완벽하게 확실히 풀어낼 수가 있어서 내신 점수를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어느 정도로 암기를 하셔야 되냐면 어, 교재에 있는 문제가 숫자만 바뀌어서 딱 출제가 됐을 때 일 초 만에 그 모든 풀이 과정이 머릿속에 딱 떠오를 정도로 암기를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대비할 수 있는 문제들은 확실히 대비를 해놓게 되고 시험에 이제 그런 아는 문제가 나왔을 때 빠르게 답을 맞힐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는 실수 노트를 만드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수학 시험에서 되게 끔찍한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건데요. 바로 실수로 틀리는 거예요. 수학 시험은 또 다른 시험보다 특히 실수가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훨씬 손을 쓰면서 계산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실수도 자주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실수로 틀렸든 진짜 몰라서 틀렸든 틀린 건 틀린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억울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실수 자체를 줄이는 공부를 따로 진행을 해야 돼요. 저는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실수 노트를 만드는 거예요. 실수 노트는 뭘 말하냐면 본인이 문제를 풀면서 실수했던 부분들을 차곡차곡 정리를 해놓은 노트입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계산하면서 자주 틀렸던 부분들을 노트에 정리를 했고요. 틀린 내용을 모두 적는 게 아니라 한눈에 이해만 할 수 있으면 되는 정도로만 정리를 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딱 수학시험 때 본인이 자주 실수를 하는 그런 계산식이 나오면 아, 이거 내가 자주 틀리던 부분이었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았지? 하고 생각이 딱 의식적으로 팍 들어요. 실수로 인해서 점수가 내려가는 일을 방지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수학 내신 공부법 일 편이었습니다. 다른 과목들 그리고 수학 고난이도 문제 어떻게 대비하는지 이런 것들도 차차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